애둘아빠 엑소 첸, 결혼 플러스 출산 3년 만에 10월 지각 결혼식. 그룹 엑소 첸, 김종대, 31, 이 결혼 3년 만에 지각 결혼식을 올린다. 16일 스포티비 뉴스 취재에 따르면 엑소 첸은 10월 모처에서 아내와 결혼식을 올린다. 엑소 첸은 2020년 1월 아내와 결혼, 2세 임신 소식을 발표했고 결혼을 알린 지 3개월 만인 같은 해 4월 첫 딸을 품에 안았다. 군 복무 중인 지난해 1월에는 둘째 딸까지 얻으며 애 둘 아빠가 됐다. 첸은 혼인신고를 하고 아내와 법적 부부가 됐으나 결혼 3년이 지나도록 결혼식을 올리지 못했다. 두 아이의 부모가 된 두 사람은 최근 10월 결혼식을 올리기로 하고 조용하게 웨딩을 준비 중이다. 첸의 결혼식은 가족, 친지와 엑소 멤버들 등 가까운 지인들이 참석해 정식 부부가 되는 두 사람을 진심으로 축하할 예정이다. 아이들도 함께하는 결혼식인 만큼 어느 때보다 다복한 자리가 될 것으로 보인다. 첸은 엑소 활동은 물론 솔로 활동으로도 활발하게 활약을 펼치고 있다. 엑소는 지난달 정규 7집 앨범 EXIST를 발표했다. 특히 EXIST는 발매 첫 주에만 156만 장이 팔리는 등 엑소의 굳건한 최정상 인기를 실감케 했다. 17일에는 일본에서 솔로로 첫 미니 앨범 폴라리스를 발표한다.